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수요일 새벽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에 은혜 받으십시오.
말씀의 은혜 받으십시오.
우리가 불행이라고 하는 일을 이렇게 겪게 되면, 불행이라고 여겨지는 그런 일들을 만날 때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남들이 불행을 경험하면 주저앉고 힘들어하는데, 그런 일들이 우리 자신에게도 들어올 때가 있고 또 만나고 경험할 때가 있는데, 그때 그 불행을 만나게 될 때 나는 과연 무엇을 해야 하며 또 어떻게 그 불행이라고 하는 일들을 겪어내고 또 넘어가야 하는 것입니까? 예를 들어서 공들여 지금까지 참 많은 공을 들여서 해왔던 일들이 있는데, 그 일들이 한꺼번에 무너지게 될 때, 옛날 말 가운데 벼락부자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벼락부자가 아니라 벼락거지라는 새로운 말이 생겨졌습니다. 벼락부자 참 좋지요. 땅이 있는데 갑자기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 조그만 소작농의 땅이었는데 갑자기 그 지역이 개발이 되어서 큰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런 사람들을 두고 벼락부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벼락거지, 모든 것을 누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안정감을 누리고 많은 사람들이 부러움을 사게 되었는데, 벼락거지가 되는 그런 일들이 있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한순간에 예기치 않은 그런 갑작스러운 질병과 또 죽음을 맞이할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그 일들을 대면하고 또 넘어가야 하는 것입니까? 이러한 일반적인 어려움들도 있는데, 이러한 어려움들보다 더 큰 어려움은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정말로 신뢰하는 사람, 신뢰하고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서 큰 고통을 받게 될 때 우리는 정말로 견디기 힘들고, 이러한 경우에는 내가 어떻게 이 어려움을 대해야 하며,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하며, 내 눈에서, 내 입에서, 내 표정에서, 내 행동에서 이 일들을 어떻게 대면하고 지나가야 할지 우리는 막막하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대 시대에 살았던 그 성경 속에 있는 그런 모세의 형이었던 아론은 제사장의 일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목회에 관련되는 일이라 볼 수가 있겠죠.
그의 모세의 형이었던 아론, 하나님께서는 아론에게 대제사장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였고, 또 그의 자녀들도 4명의 자녀가 있었습니다. 그 4명의 자녀 중에서 특별히 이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나답과 아비후도 아버지의 그런 일들을 따라서 교회 내에서 또 성막 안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게 하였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는 불로서 예배를 드렸다. 우리 계속 예배를 드리다가 지속적으로 예배를 드리다가 365일 중에 한 번 정도 좀 힘든 상황이 있거나 아니 여러 가지 상황에 있어서 하나님의 불이 아닌 자기 스스로의 불로서 예배를 드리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 우리 인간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에게는 통하지 아니하고 그 한 번의 문제로 인해서 예배를 집례하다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제단에서 불이 튀어나와서 사랑하는 자녀 나답과 아비후를 그 자리에서 죽여버리는 일들이 생깁니다. 우리가 싫어하고 우리가 대적하는 그런 악한 사람들의 괴수의 손에서 죽었다라고 하면 통탄할 수도 있겠지만은 정말로 하나님 일을 하다가 내가 믿고 내가 너무나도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부터 진노의 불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아버지에게 있어서 가장 사랑하는 것은 재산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겠지만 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자기의 자녀, 여러분의 자녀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라고 말 못하겠습니다. 상상해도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근데 사람에게 있어서, 일반적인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첫째 아들, 또 둘째 아들, 이 바꿀 수 있습니까? 저는 종종 그런 말을 합니다. 아이들에게 이런 말하면 아이들이 좀 웃어요. 아빠가 강민아, 수아야, 우리마, 아빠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니? 아빠는 이런 상상을 해본단다. 누군가가 너희에게 해코지를 하고 너희들을 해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화살을 쏘는다라면, 그 화살을 쏘는 장면을 아빠가 멀리서 본다면 화살이 너희에게 날아가는 속도보다 더 빨리 뛰어가서 아빠가 너를 움켜잡고 등에 아빠가 화살을 맞을 거다. 그 화살을 아빠가 맞아줄 거다.
막 웃어요. <laughs> 근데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은 이렇게 우스꽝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말도 안 된다고 아이들은 웃을 수 있겠지만, 그렇게 아이들의 생명을 위해서 아낌없이 뭔가를 주고 싶은 것이 아버지의 마음일 것입니다. 아론은 한순간에 아들을 잃었습니다. 나답을 잃고 아비후를 잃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가장 사랑하는 대상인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 원망하지 말아야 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원망하지 말으라고 그러고 이 속에서는 분노가 일어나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가스레인지 위에다가 아무리 뜨거워도 손을 떼지 말라고 해놓고 손을 딱 묶어놓고 가스레인지 켜놓고 그 사람 뜨거워 손을 막 소리를 지른다. 소리 지르지 마라, 참으라 하면 그 말이 됩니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너무나 극심한 고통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아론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아론의 옆에 못 갑니다. 이해되시죠? 아론의 얼굴 표정이 온화할까요? 그의 눈빛, 그의 태도, 그의 몸에 있는 그러한 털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그 몸에서 나오는 그 서늘한 기운, 아무런 말은 하고 있지 않지만 그 정적이 흐르는 두 아들을 그것도 하나님에게 빼앗겨서 불타 죽었던 그 상황, 아론의 직분은 대제사장이었는데 어느 누구도 아론의 옆에서 입을 열어서 위로를 해줄 수 없습니다. 오늘 욥기 오늘 13장까지 왔잖아요. 욥이 한순간에 10명의 자녀를 잃고 그리고 하루아침에 공들여 모았던 모든 재산들을 잃게 되었을 때 그의 친구들은 7일 주일을 함께 있었지만도 7일이 지난 다음에 입을 열어서 엘리바스와 또 나발과 그의 친구들이 이야기를 꺼냈지만도 욥에게 이야기를 꺼내는 그런 친구들의 빌닷이나 소발이라는 그 친구의 위로는 전혀 욥에게는 위로가 되지 아니하고, 제발 그 입을 좀 다물었으면 좋겠다. 너가 하는 한마디 한마디는 나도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인데 참지 못해서 그 이야기를 꺼내는 그런 장면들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론과 욥을 왔다 갔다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론 자녀 두 자녀를 잃었던 그 아론 옆에는 어느 누구도 갈 수 없었고, 교회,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였죠. 옛날에는 성막이었습니다. 성막 안에서 수종드는 수많은 레위인들, 최고의 지도자가 침묵하고 있고 최고의 지도자가 살벌한 분위기에 침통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으니 이틀 3일 지나면서 교회의 분위기가 말이 아닙니다. 입을 열어야 되고 이 문제가 해결을 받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너무너무 조심스럽게 왔다 갔다 해야 되며 이 분위기를 그대로 놓아둘 수 없어서 어느 누구도 접근할 수 없지만은도 하나님의 종이었던 모세가 이 분위기를 풀어내야 하겠죠. 며칠이 지났는지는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어느 정도 시점 가운데 모세가 아마 기도를 했겠죠. 기도하고 이런 일들을 맞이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고 가지 아니하면 사람의 위로 기도하지 아니하고 말씀이 없는 상태에서 내가 어느 정도 살았으니까 내가 지도자니까 너에게 뭔가를 주겠다 통할 것 같습니까? 자칫 잘못하면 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고 넋을 잃고 있는 아론에게 다가가서 오랜 침묵을 깨고 입을 엽니다. 오늘 본문은 욥기 13장이지만 레위기 10장 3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말씀 가지고 가야 돼요. 말씀 없이 자칫 갔다가는 큰 사단이 일어날 수 있죠. 모세가 아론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지금 내가 너희 앞에 나와서 이야기하는 이 말은 사람의 위로가 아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모세가 욥에게 다가가서 했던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였고, 그리고 이 일들 가운데 침통해하고 있는 아론에게 뭔가를 전하는데 위로의 말일 것 아닙니까? 그 위로의 말이 뭐냐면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아론이든 그리고 죽음을 맞이하였던 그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우리는 나의 소유, 나에게 있는 자녀 가장 소중하지만 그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게 됐을 때 속상하고 아프고 분노, 격한 격정이 일어나지만 여기에 사무쳐 있지만 이 문제를, 이 격정을 떨구어내고 본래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는 그 중요한 것은 이 약을 줘야 되겠죠. 빨갛게 달아있는데 그걸 풀어줄 수 있는 것은 이것조차도 하나님께는 거룩함이 되고 거룩함을 나타내는 일이 되고, 너의 자녀가 죽은 것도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일이 되고, 이것도 성경 그대로 한다라고 하면 내 영광이 된다라고 하는 말을 아론에게 전해주게 되니까 아론도 일반 사람들하고 생각이 다르거든요. 이 말을 듣고 모세의 말을 듣고 맨 끝에 성경 가운데 아론이 잠잠하니라 라고 말해요. 아론이 잠잠 안 했다는 겁니다. 지나가면서 물건 다 부쉈습니다. 소리 지르고 물건 다 부수고 성경에 나오지 않았지만 비로소 이 말을 듣고 아론이 잠잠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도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인생 여정 가운데 하나님으로 인해서 겪게 되는 그런 고통의 문제를 있을 때 잠잠하지 않습니다. 소리 지르고 지나가면서 여러분 한 번씩 물건 부숴 보셨죠? 물건 부술 수 있는 일들이 그리스도인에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잠잠하지 아니하는 일들이 일반 사람들처럼 누군가가 이 일들을 보면 비난당할 만하고 어찌 저 사람이 저런 일을 하나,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은 시시콜콜하게 다 적고 있지는 않지만 비로소 잠잠하니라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장로교회니까 장로교회의 중요한 어떤 신앙의 교리 중에 하나가 대소요리 문답인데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중에서 소요리 문답의 그 일문이 있습니다. 사람의, 잘 아시죠? 사람의 제1되는 목적, 사람의 제1되는, 사람이 뭐 때문에 사는데, 무엇을 위해서 사는데, 좀 질문이 어려워요. 제1되는 목적이 무엇이뇨? 그것에 대한 답변이 무엇입니까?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늘 옛날 그렇게 배워왔지 않습니까? 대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사람의 제1되는 목적이 무엇이뇨? 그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쉽게 말해서 사람이 살아가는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대소요리 문답과 동일하게 독일의 하이델베르그 문답이 있습니다. 1563년 가운데 독일의 파라티네이트 지역에 살았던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의 그 고백, 웨스트민스터 고백은 우리에게 익숙하지만 하이델베르그의 고백도 너무나도 경건하고 경건한 어떤 고백인데, 느낌이 달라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냐 이렇게 일문을 묻지만 하이델베르그의 그런 요리 문답의 제1문은 사는 것과 죽는 것 사이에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이냐. 어떻게 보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냥 우리에게 내려 들어오는 그냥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된다 이런 느낌이지만은도 하이델베르그 고백은 선지자의 개념보다는 중보자의 개념으로 사람에게 있어서 제일 되는 위로, 당신이 사는 것과 죽는 것 사이에서 당신에게 있어서 가장 큰 위로는 무엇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오늘날로 본다라고 하면 요즘 이렇게 크기에 영적인 무게의 깊이와 넓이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런 하이델베르그의 그런 관점과 입장이 오히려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새로운 길들을 열어줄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가장 큰 위로, 현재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가장 큰 위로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사는 것과 죽는 것 사이에 나의 가장 큰 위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하이델베르그는 답을 합니다. 예수님이 빠지면 위로가 안 돼요. 욥이 재난을 당했을 때 엘리바스와 그의 친구 소발, 빌닷이 나름대로의 영적인 경험과 전통의 교리와 그리고 아름다운 시적인 언어로 욥에게 이야기를 풀지만 오늘 13장의 내용들, 너희들이 하는 말들 내가 다 알고 있다. 우리 13장 1절 보세요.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다 듣고 깨달았노라. 2절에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느니 너희만 못하지 않아. 너가 알고 있는 건 나도 알고 있으니까 내가 알고 있는 거 오히려 더 많다. 제발 좀 그만해라. 5절 말씀 가운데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차라리 입 좀 다물고 있는 것이 지혜롭게 내가 여겨줄 테니 좀 가만히 있으라. 욥이 참는데 한계가 느껴집니다. 여러분, 자녀를 잃었는데 아론은 2명의 자녀를 잃었지만 욥은 10명의 자녀를 잃었는데 그 사람이 이 정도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합당하지 않습니까? 물건을 안 부수고 소리를 고래고래 안 지르는 것이 다행이지. 여러분, 욥의 친구들은 위로에 실패했습니다. 하이델베르그 제1문답, 사는 것과 죽는 것 사이에 당신의 최고의 위로는 무엇입니까? 오직 사는 것과 죽는 것 사이에, 살아도 나의 위로는 예수요, 죽어도 나의 위로는 예수인데, 예수가 빠진 상태, 예수가 빠지면 두려움이 있죠. 예수가 빠진 상태에서 그냥 해주는 말은, 예수님이 헌금통이 있고 헌금을 막 집어넣고 큰 소리가 나는 헌금을 집어넣고 지나가 든든하게 막 갑니다. 근데 어떤 과부는 두렙돈을 집어넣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적은 돈을 집어넣은 그런 과부가 전부를 드렸다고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일부를 드렸고, 사람은 그 비중을 비교하겠지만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은 전체를 드린 거죠. 전체의 마음들. 사람들의 기준과는 확실히 다르죠. 예수님이 빠진 위로는 어느 것도 사람에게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설교든, 그것이 우리의 가진 것의 일부를 누군가에게 주어서 당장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든, 그 도움은 받더라도 나중에는 마음이 힘들어질 수가 있는 경우도 있겠죠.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경우든 타인의 불행 앞에 마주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나는 괜찮지만도 나와 함께 내가 알고 있는 누군가가, 그것이 우리의 가족이든, 그것이 우리의 친지이든, 우리의 이웃이든, 우리의 성도이든, 우리는 누군가의 불행 앞에 마주 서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무슨 말을 할 것입니까? 아무 말을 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준비되지 아니한 상태에 떠밀려서 뭔가를 말하게 되면 나도 깨어지고 누군가도 깨뜨리게 됩니다. 열처녀 비유하시죠. 우리는 준비되어야 됩니다. 주님을 준비하는 것, 마지막 심판을 준비하는 사람은 끊임없이 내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두려움과 온유함으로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고 말씀을 하죠. 베드로전서 3장 17절 말씀 가운데 무슨 말을 할지 우리는 준비해야 되는데, 욥의 세 친구는 억지로 답을 주려고 했습니다. 자기 안에 있는 것으로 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위로가 되지 못하고 상처가 되고 아픈 상처 가운데 소금만 더 뿌리는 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에 참된 위로, 이 세상에서 참되고 진정한 위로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말씀 우리가 익히 알고 있지만 이 말씀을 다시금 붙잡고 나는 누군가에게 예수를 전할 수 있는가? 불행을 당한 그 영혼에게 내 입의 말은 어떤 위로도 되지 않는데 불행과 아픔을 당한 그 영혼에게 예수를 전할 수 있는 예수로 충만한 인격과 성품과 정말로 예수로 인해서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불행과 아픔도 예수로 인해서 이기고 있는 그 은혜가 내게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나는 누군가에게 위로자가 될 수가 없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 가운데 욥기 13장 이 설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 다시금 내 심령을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주시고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길 위에 내가 오늘 또 놓임바 되게 해주시고 내 삶의 고통과 여러 가지 해결되지 아니하는 수많은 문제들을 예수로 인해서 풀어내고 경험하는 내 자신이 되고 그 크기만큼 누군가 앞에 서서 말을 하며 불행을 당한 영혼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예수님과 다시금 연합하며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이 시간, 이 아침을 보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여러 가지 어려움과 또 삶의 고뇌 속에서 주님의 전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오늘 말씀 욥기 13장 1절에서 19절 말씀을 통하여서 불행과 고통을 당한 사람들에게 인간적인 위로는 결코 위로가 되지 못하고 고통만을 가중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참된 사는 것과 죽는 것 사이에 참된 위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다시금 듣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이 무엇인지를 말씀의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발견하게 해주시고 그 발견된 지혜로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자신과 우리 자신과 함께하는 이웃들을 위해서 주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